왔다!
안녕하십니까, 디낚티비. 이번 시간에도 월간 바다낚시 앤 씨루어 남상출 편집장과 함께 최강의 묶음법을 찾아라 이 탄 직결법에 대해서 실험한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
묶음법을 찾아라! 이 탄!
이 실험도 똑같이 실험이 그 당시에 진행이 됐었죠.
예, 도래묶음법 강도 테스트를 진행했던 해성 엔터프라이즈 나, 어, 낚싯줄, 어업용 낚싯줄을 만드는 회사에서 어, 테스트, 강도 테스트 기계를 통해서 실험을 한 수치 결과입니다.
직결법 시험도 이 차에 걸쳐서 했잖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일 차에 했던 매듭법이 뭐였죠?
일 차에는 낚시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방법들이죠. 전차 매듭, 그 다음에 미하라 직결법, 세미 브라이트 직결법, 요 세 가지를 강도를 비교를 하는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.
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?
그 결과 음, 미하라 직결법이 가장 높은 수치로 나타났습니다.
예, 직결법 강도 테스트에서는 미하라 직결법이 가장 높았습니다.
예, 예,
하지만 이제 이 차 시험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.
예.
자, 이번에는 이제 강도 테스트를 그 그래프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미하라 직결법의 강도는 삼 점 사칠이 나왔습니다. 어, 강한 도래 묶음법들은 사 점대를 기록하고 약한 도래 묶음법도 삼 점대였었는데, 어, 직결법은 일 차 실험에서 가장 강한 미하라 직결법이지만 결국은 강도는 도래보다 한참 뒤떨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했습니다. 아, 직결법도 좀 강하게 할 수 없을까? 직결법에서도 두 줄을 도입할 방법이 없을까? 도래 묶음에서 두 줄을 도입한 결과 획기적으로 강도가 높아졌기 때문에, 그래서, 어, 일단 도래와 같은 고리를 만들자. 너무 쉽잖아요. 팔자 매듭. 두 줄로 겹쳐서, 또 두 줄로 해야 되니까 두 줄로 겹쳐서 팔자 매듭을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고리에 두 줄을 넣어서 두 줄 꽈배기와 같은 방식으로 묶음을 했습니다. 이 직결법은 순수하게 저희들이 머리를 맞대고 만들어낸 겁니다. 이 직결법의 강도는 미하라 직결법에 비해서 굉장히 높았습니다. 미하라 직결법의 강도는 삼 점 사칠이었고, 일명 바다낚시 직결법, 저희 월간 바다낚시에서 만들어냈다고 해서 저희가 임의로 붙인 이름입니다. 바다낚시 직결법 평균값은 사 점 일팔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미하라 직결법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. 자, 이 차 직결법 시험 결과를 보면은 미하라 직결법은 일 차에서 오 차까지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가 사 점 일, 가장 낮은 수치는 이 점 삼을 기록했습니다. 평균이 삼 점 육이였고요. 바다낚시 직결법은 일 차 실험 때 사 점 육칠, 거의 최강의 도래묶음법에 비견할 만한 높은 수치가 나왔었고요. 가장 낮은 수치도 삼 점 팔사, 결국은 어떤 실험 회차에서도 모두 미하라 직결법을 능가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명 바다낚시 직결법이 최강의 직결법이다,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. 묶는 법 같이 보시죠.
왔다! 자, 일명 바다낚시 직결법. 저희 회사에서 머리를 싸매고 <laughs> 궁리를 해서 만들어낸 직결법입니다. 강도가 최강으로 나왔었죠. 두 줄을 접고 다시 한번 접습니다. 그래서 총 여기는 네 겹이 되지만 결국 묶음이 됐을 때는 두 겹의 줄이 남겠죠. 이 줄을 가지고 팔자 매듭을 합니다. 한번 돌려서 꺼내면 되죠. 자, 팔자 매듭. 이게 도래 역할을 하는 겁니다. 팔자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. 두 줄로 만든 팔자 매듭입니다. 자, 팔자 매듭이 된 원줄에 목줄을 직결로 연결을 합니다. 고리가 만들어진 원줄에 목줄을 두 겹으로 겹쳐서 넣습니다. 여기서는 잘 보이도록 그냥 오렌지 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상태에서 두 줄 꽈배기 묶음 해주면 됩니다. 다섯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일반적인 꽈배기 묶음처럼 고리에 넣어서 통과시켜서 이빨로 물고 살짝 여기를 손가락으로 이 부분을 밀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형태는 완성이 됐고요. 여기서 두 줄 꽈배기 묶음 할 때랑 마찬가지로 각 줄을 한 번씩 더 당겨서 강도를 확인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잘라내면 끝이겠죠? 자, 짜투리 줄을 먼저 자르고 이 줄도 고리줄, 고리같이 보이지만은 이것도 짜투리 줄입니다. 잘라냅니다. 뒷줄도 잘라야겠죠. 여기 부분이 있으니까. 어차피 자투리 줄은 다 잘라내는 게 정상입니다. 자, 이렇게 자투리 줄을 다 자르고 나면은 이런 형태의 직결법이 됩니다. 이 상태는 어, 이 고리 부분도 두 줄이기 때문에 강도가 한 줄일 때보다 튼튼하고, 최강의 도래묶음법으로 이미 확인된 두 줄 꽈배기 묶음을 했기 때문에 최강의 직결법이에요. 이 겉보기에는 좀 매끄럽지 못하지만은 강도만은 최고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채비 운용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불편이 없습니다. 여러분께서 직결법을 현장에서 사용하실 때 나는 대물을 노린다, 좀 강한 직결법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일명 바다낚시 직결법, 저희 월간 바다낚시가 개발한 이 직결법을 사용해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.